안녕하세요. 활짝 충북교육 영상 소식의 손준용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수능 이후부터 졸업식까지 고등학교 삼 학년을 대상으로 학생 맞춤형 프로그램 등을 활용한 등교 원격 수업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학사 운영 지원 프로그램을 안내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학생평가, 대입 정시 준비, 졸업 후 진로에 대한 상담 등을 위한 자율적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원격 수업 내실화를 위한 유형별 원격 수업 교육과정 운영 예시안도 안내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교육부를 비롯한 범부처 사회적 안전망을 구축해 코로나십구 감염 및 각종 안전사고 발생을 예방하고 중앙 및 지역 단위 유관기관과 협조체계를 구축해 학생 안전특별기관을 운영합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수능시험 당일 유관기관 합동특별교회 생활교육을 실시하고 수능 이후 온라인 생활교육, 학생 생활교육 특별반, 에듀힐링 프로그램, 찾아가는 학교폭력 예방 및 생활교육 맞춤형 컨설팅을 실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교육청 청소년 국악관현악단이 충청북도 교육문화원 대공연장에서 두 번째 정기연주회를 비대면 녹화 방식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번 연주회는 이천십구 년 창단 이래 열리는 두 번째 연주회로 악동의 비상이라는 부제와 같이 단원들의 연주 역량이 한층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무대였습니다. 연주 프로그램은 네 가지 테마로 구성됐으며 첫 테마는 지음지기로 관현악 압주 민요의 향연 Fly to the Sky를 연주하며 서로의 악기 소리에 귀 기울여 화음을 맞췄습니다. 이번 정기 연주회는 해설이 있는 연주회로 구성해 국악기나 국악곡에 관련된 이야기를 곁들여 누구나 쉽게 연주회를 즐길 수 있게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에 창단한 충청북도 교육청 청소년 국악관현악단은 도내 초, 중, 고등학생 육십사 명의 단원들로 이루어져 매주 토요일 김정수 지휘자와 악기별 지도 강사 일곱 명의 지도 아래 충청북도를 대표하는 청소년 국악관현악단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열정적으로 실력을 다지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연구정보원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방식을 통해 이천이십 충청북도 연구학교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연구학교는 교육정책, 교육과정, 교육방법 및 교육자료 등과 관련된 문제를 연구하고 모범 사례를 개발해 그 결과를 보급함으로써 교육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운영되는 학교입니다. 올해 충북 도내에는 유, 초, 중, 고, 특수 등 총 육십 개 학교가 연구학교로 지정됐으며 교육과정, 교육방법, 생태환경교육, 문화예술교육, 고교학점제, 창의융합교육 등 다양한 영역에서 연구과제를 수행했습니다.
교육연구정보원에서는 그간 연구학교 운영의 문제점으로 대두되었던 과도한 형식주의, 소수 교원에 의한 사업 중심 운영, 일반화의 한계 등을 극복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또한 연구학교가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한 지속 가능한 과제를 발굴해 지역 및 학교 특색에 맞게 운영하고 전문적 학습 공동체를 통해 모든 교원이 함께 참여하는 연구학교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교육의 힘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이상으로 활짝 충북 교육 영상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